이거는 제가 위치를 잘 몰라서 그냥 빠르게 해본다 생각하죠. 뭐야. 일단 저기 에이셉? 거기 와인 liquor에 가야 돼, liquor shop에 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아, 힐템도 다 써가지고 빨리 하고 가고 싶은데 그냥 이모컴으로. 찾았다. 얘를 깨면 이제 그게 나오는 거지? Checking? 드디어 checking이 나오네요. 이거는 가서 machinery key를 찾아서 모시게 하면 되는 거고, 이것도 진통제, 이거 2층 기숙사, 이거는 그거 unknown key 찾아야 되는 거고, 권총 써야 되고요. 일단 오케이. 그럼 이제부터 권총 씁시다. 여기 정도면은 기숙사 spawn이라 봐야 되나? 이거는 아직도 있나 보네요. 이거 packing 로스 쓰면은 보스 없는 거. 방금 그게 지금까지 안 맞아도 그냥 왔던 거라고? 빨리 가서, 사실 죽는 건 안 무서운데 machinery key를 먹고 죽으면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이번 시즌은 계속 죽으면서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 이게 장비가 남들이랑 비슷한 수준은 돼야지 그 다음부터 무슨 실력, 뭐 심리전 이런 게 가능한 것 같은데, 진짜 압도적인 실력이 아닌 이상. 근데 저는 아예 플레이 자체도 힘들어서. 근데 이번 시즌은 저 M4 소음기 없는 염사라고 굳이 무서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 게 많이들 쓰는 것 같아. 그냥 M4 소음기 없이 이번에 반동 바뀌면서.
이번 raid는 좀 안전빵으로 갑시다 그래도. 와, 이거 참는 거 진짜 힘들었는데 이걸 참아? 아, 효과도 안 열려있네. 아이고 실수. 이거 쏘면 진짜 쏘면 안 됐는데. 자, 와, 제가 이렇게까지 조심스럽게 플레이를 합니다 지금. 지금 factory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Factory 지금 사람 이상한 애들 많아서 진짜 이상한 애들 너무 많아요. 그 KD 낮추려고 하는 애들도 많고. 아, 난 여기 안 열려있을 때가 제일 싫어. 여기랑 올드가스랑. 우드는 오히려 밤에 지금 야간에 가면은 완전 눈이 다 따여있는 느낌이라 야간도 똑같이 밝다 하는 느낌이었는데 오히려 custom이 더 어둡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네요. 방금 거는 저도 어두워서 제대로 aim을 못 댄 것 같긴 한데 내가 살짝 위에 대고 쏘나 지금? quest는 깼는데 해야 되는 게 얘 거랑 약탈장. USB 아마 바로 깰 수 있을걸요? 이거 하면 Shady Business 바로 나오냐? 그리고 검증 깨고요. 피크닉하고 Delivery from the Past. 아, 이것도 했어야 됐는데. 나 이거 있을 텐데 아마 206호실. 한 열쇠 좀 봅시다. 아마 벙커하우스는 아니고 206호실이랑 아직 없나? 저거 교환 안 했나? 아, 안 했나봐. 나 녹차 필요한가 보다. 녹차?
녹차 잠깐 구하러 갑시다. 아, 일단 인터체인지. 레드도 있긴 한데요. 얘는 굳이 쓸 생각이 없어요. 얘 이제 그냥 버려도 되지 않아? 어차피 일레이드도 안 붙어 나오잖아. 올리네요. 올리에서 챙길 건 딱히 없지 않나? 고샨만 가면 될 것 같은데 녹차 두 개만 챙기면 사실 되거든요. 릴레이도 있는지 한번 볼까? 릴레이 있으면은 아마 제가 hideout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거라서. 아, 저것도 챙기긴 해야 돼. 저 지금 그냥 퀘스트 아이템이라는 건 다 챙겨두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워낙에 늦어가지고 지금 다 필요하다 보면 돼. 전 사실 제가 VPN을 쓰고 있긴 하지만 지금 이제는 나 VPN 안 쓰고 싶어. 그러니까 그냥 플레이하는데 약간 조금의 페널티가 있다 정도면은 그냥 안 쓸 것 같은데, 잡히는 게 느리다던가 이 수준이면은 그냥 VPN을 안 쓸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은 VPN이 없으면 게임을 못하니까 쓸 수밖에 없어. 너무 싫어. 그래서 진짜 게임 자체가 아예 안 잡히거나 아니면 잡혔을 때 핑 튀기나 그 패킷 로스 뜨니까. 작은 투총카도 계속 챙겨놨죠. 아마 충분히 챙겨놨을 것 같긴 한데 이미 한 로드 바로 먹어버리고요. 녹차 두 개만 챙기면은 바로 나갑시다. 비타가 아마 bunkhouse 키 교환인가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이번 시즌에 저는 이미 bunkhouse를 먹어놨으니까 녹차 하나, 두 개, max 에너지, max 에너지도 먹자. 아 잠깐만, 녹차 하나가 또 없어? 여기서 나왔네. 뭐 바로 나가죠 그러면. 이만큼. 타르코프는 저처럼 애매하게 중간에 시작하는 것보다는요, 아예 어느 정도 사람들 다 진행한 다음에 하던가 아니면 아예 초반에 달려야 돼요. 아예 초반에 같이 달려가지고 하는 게 솔직히 제일 좋은 건 그건 게, 킬 퀘스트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은 퀘스트 하면서 그냥 겸사겸사 킬 퀘스트 같이 깰 수 있거든. 사람들 동선이 똑같아서. 아니면은 아예 늦게 시작해서 초반 퀘스트 웬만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다 끝난 다음에 경쟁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게 두 번째. 근데 이거 원래 얘네 교환이 이게 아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것보단 더 어려웠던 것 같아. 얘도 그렇고 얘는 뭐 모르겠고. <laughs> 이게 303이 무슨 키지? 303? 아, 303이 그건가 보다. 골든 스웩. T-plug를 좀 모아서 얘까지 해서 하는 게 나을 듯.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303에 그 퀘스트 할 때 받은 그거, 이거를 같이 가져가면은 퀘스트 한 번에 여러 개 깰 수 있으니까 303만 어떻게 좀 모아봅시다.